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PD입니다. 자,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대표 출마 예상자들이죠. 6명 혹은 7명, 전한길 씨가 출마할 경우 7명이 될 것 같고요. 현재 거론되는 인사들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전한길 씨가 출마하지 않을 경우 6명 정도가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한동훈도 제가 볼 때는 미지수입니다. 출마 안 할 가능성이 아직도 좀 있다고 봐요. 왜 그런가 하면 이번 당대표는 사실은 독배거든요. 너무도 힘든 자리가 될 겁니다. 이재명을 상대로 버거운 싸움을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해야 되는데 한동훈은 온실 속의 화초거든. 여기는 한 번도 어려운 광야에 서본 적이 없는 인물이에요. 저는 못한다고 봅니다. 이런 싸움을 이끌고 나갈 인물이 절대로 아닙니다. 한동훈은 우리 진영이 힘이 있을 때 다소 쓰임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야당인데다가 그리고 의석도 뭐 턱없이 부족하고 세분리 상황이잖아요. 압도적인 전력의 차이입니다. 굳이 따진다면은 제도권 내 기준으로는 거의 3대1 수준일 겁니다. 저쪽이 우리의 3배 정도의 힘을 갖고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런 상대를 싸울 때는 이 한동훈 같은 사람은 맞지 않고 그야말로 몸빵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거든. 여기 딱 보면요, 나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입으로 지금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진영 전체를 이끌고 뭔가 큰 걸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게 이번 당대표 경선이고요. 그리고 그 연장선에서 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중요한 어떤 이슈들이 있죠. 그리고 진짜 당대표로서요, 권력이랄까 권한을 누리는 것은 차기 당대표입니다. 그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있거든요. 이 지방선거가 내년에 있는데 이건 큰 의미가 없어요, 당대표한테. 네, 이거는 주로 각 지역의 기초자치단체장이라든가 기초 의회 의원들, 광역시도 의원들, 그리고 광역자치단체장들 중에 당에서 어느 정도 영향을 이렇게 행사할 수 있는 것은 광역자치단체장 정도인데, 그것도 말이죠, 국회의원 선거하고 달라요. 광역자치단체장으로 나가는 후보들은 대체로 비중이 중량감이 있고, 그리고 또 대선 주자급들이 많기 때문에 당대표가 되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못합니다. 거의 그냥 손 놓고 그냥 지켜보는 것밖에 할 게 없어요. 당대표가 되어본들. 그리고 이제 각 지방의 기초자치단체 정도에서는 뭐 광역자치단체 의원들이나 이런 수준에서는요, 거기에 있는 현역 국회의원, 현역 당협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영향력을 행사하죠. 그래서 중앙당에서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무늬만 당대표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냥 저쪽에 이제 이재명을 상대로 싸우는 과정에서, 민주당을 상대로 싸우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피를 철철 흘릴 가능성이 커지죠. 거기다가 괜히 모난돌이 정먹는다고요. 앞으로 튀어나갔다가 본인이 어떤 결정적인 하자를 갖고 있었다 그러면요, 개딸들이 분명히 그걸 오픈시킬 겁니다. 탈탈 턴다니까요. 저는 여기서 틀리지 않을 사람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여기 김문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 다 틀립니다. 전부 다. 여기 양향자라든가 이런 사람은 아예 가능성이 없으니까 뭐 굳이 거론할 필요가 없다고 보면요. 왜냐하면 장동혁도 지금 무슨 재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분도 사람은 참 좋아합니다. 저도 굉장히 장동혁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그러나 이제 여기 이제 이 상황 속에서는 있는 그대로를 봐야 됩니다. 장동혁도 무슨 재판을 하고 있지. 그리고 이 사람도 한 번도 검증을 받아본 적이 없어. 장동혁도 뭐가 나온지 알 수가 없다니까. 안철수도 사실 털면 엄청나게 털리는 사람이거든. 많은 돈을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또 그것도 간단치가 않고요. 조경태 같은 경우는 너무나 가능성이 지금 없기 때문에 제가 거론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여기도 당원 80% 이 경선 룰에서는 큰 의미가 없는 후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한동훈 정도가 사실은 김문수의 이제 맞상대 역으로서 아마 넘버 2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론조사에서도 그렇게 잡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장동혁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상당히 치솟고 있긴 한데, 자, 뭐 그렇더라도 여러 가지 변수를 종합하더라도 1강은 아마 김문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나머지 넘버 2 자리를 놓고 한동훈, 장동혁, 안철수 등이 다투는 형국이다. 여기 이제 전한길 씨가 진짜 출마할 수 있다면은 출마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지만 본인이 하는 말을 이렇게 종합하면요, 윤 대통령을 이제 부정하지 않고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을 자기가 진짜 찍겠다 그러는데 밀겠다, 일종의 킹메이커 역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고위원 이런 것을 또 이렇게 염두에 두고 출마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당에서 말이죠, 이 출마 자격을 허용할 때 가능한 이야기고, 당원권 정지라든가 출당 이런 것을 지금 거론하고 있거든요. 윤리위원회를 지금 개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도 지금 두고 봐야 됩니다. 그렇더라도 이 전한길의 그 뭐랄까 활용도랄까 역할은 남아 있습니다. 당에서 나간다 하더라도 킹메이커 역할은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여기 거론된 인사들 중에 윤 대통령의 복심은 여기 어쨌거나 이게 전한길이거든요. 현 시점에서는 김계리 변호사, 전한길 이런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이 전한길이 누구랑 악수를 하는지, 누구의 손을 잡아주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거부하는 사람이 한동훈, 조경태, 안철수, 양향자 이들은 반윤 스탠스니까 비윤을 넘어서 반윤이죠 사실은. 이들은 아주 전한길이 손잡자 해도 잡아줄 수도 없는, 잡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고요. 이 전한길이 손잡아줄 수 있는 사람은 딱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김문수 아니면 장동혁입니다. 우파 유튜브에서는 김문수를 배신자 뭐 이런 식으로 몰아가지만 현실 정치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 두 사람 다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요. 전한길이 지금 들리는 말로는 놀랍게도 김문수하고 연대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전한길 본인이 아마 여기에 대한 해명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 정도로 정치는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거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 시점에서 누구 손을 들어준다 해도 전한길 본인이 출마하는 게 아니면은 김문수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거든요. 왜? 정치는 현실이고 가능성입니다. 될 가능성을 따져야 되고요. 그리고 김문수가 진짜로 반윤이냐? 그건 아니거든요. 이분은 반윤 아니에요. 이분의 스타일이나 성정으로 봐서 반윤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신세진 은혜 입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훈하는 사람이에요. 김문수. 김문수의 인생 그걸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면요. 철저하게 그걸로 일관되고 있습니다. 자기가 신세 졌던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 은혜를 갚는 사람이고 항상 그걸 가슴에 새기고 있는 사람이다. 자, 이런 속에서 이제 전당대회가 열리는데요. 한동훈이 출마할 경우에는 어쨌거나 김문수의 상대 역으로서 한동훈이 어느 정도 비윤 반윤의 대표 주자가 될 가능성이 크고, 한동훈이 출마하지 않을 경우에는요, 이 비윤 쪽에서 이 표를 흡수할 수 있는 인물이 누구겠습니까? 한동훈이 의도적으로 조경태에게 밀어줄 가능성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안철수와 조경태가 서로 다툴 겁니다. 누가 이제 비윤 반윤 진영의 대표냐 뭐 이걸 놓고 다툴 거고, 이들이 뜨지 못할 경우 한동훈의 표가 모조리 이쪽으로 다 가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일부만 가고 일부는 안 갈 수도 있어요. 그 표가 그냥 사표화 되거나 아니면 사장화 되거나 부동층화 될 수도 있지만, 또 일부는 뭐 어쨌거나 일부는 또 이렇게 김문수 쪽으로 또 넘어올 수도 있거든요. 표라는 게 그런 게 있습니다. 김문수가 사실은 이런 발언을 했잖아요. 저들이 너무도 강하다. 거대한 저쪽 세력과 싸우기 위해서는 이쪽이 분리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 분열은 필망이다. 무조건 하나로 만들겠다. 그래서 내가 만일에 뭐 대표가 된다면 혹은 내가 정치 지도자가 된다 그러면은 한동훈, 이준석, 유승민 뭐 논란이 되는 사람, 거기에는 손학규, 뭐 저 이낙연까지 언급했죠. 전부 다 품겠다 그랬죠. 전부 다 품는다라기보다는 그야말로 거대한 빅텐트, 거대한 용광로 속에 다 집어넣겠다. 그래서 하나로 진짜 큰 어떤 세력을 만들겠다. 그래서 세력 대 세력의 싸움을 이끌고 나가겠다. 지금은 한 사람이 나서서 개인 플레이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 환경도 아니고 그런 무대도 아닙니다. 정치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사람이라면은 지금은 국민의힘이 완전히 지금 쪼개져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분열되어 있는 거죠. 분열된 상태에서 힘 있는 뭐 전투력이 나온다라는 것은 그것은 망상입니다. 절대로 불가능해요. 역대로 보더라도 중국이 저 흥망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각 뭐 수없이 많은 나라가 생겼다가 없어지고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고 했는데 그때 하나의 일관된 그 원칙이 철학이 있는데요. 철칙이 있는데요.
분열한 나라는 다 망했고 결집한 나라는 다 이렇습니다. 그거는 정치도 똑같아요. 우리나라 정치사 자체가 그렇습니다. 뭉치게 하는 힘이 있는 리더십이 있으면 거기는 성공합니다. 그런데 분열하게 되면 이거는 아무리 애써도 안 돼요. 네가 옳니 내가 그러니 막 이런 내가 옳니 이런 식으로 다툼하다가 계속 쪼개진다니까요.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친윤 그룹에서도 또 쪼개져요. 쪼개진 데서 또 쪼개진다니까. 나중에 그래서 우리끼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작아지는 거야 아주. 그런 우리 외에는 전부 적이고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그거는 바로 저들이 원하는 바로 그 그림이죠. 자신들이 우뚝한 거대 일당이 되고 나머지는 전부 군소당이 되는 거죠. 그걸 목표로 합니다. 민주당이 지금. 영남당 중에서도 또 쪼개가지고 TK당, PK당 이런 식으로 또 쪼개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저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 자신들은 200석 정도 되고 나머지 많은 당이 뭐 40석, 30석, 20석 이런 식으로 쪼개주는 거죠. 그걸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정치 진짜 간단하지 않습니다. 옛날같이 그렇게 보수가 막 선거하면은 쉽게 이기고 박근혜 대통령 때처럼 선거에 여왕 소리 듣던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꼭 부정선거가 아니더라도 세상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건 틀림없어요. 세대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4050이 가장 많은, 인구가 제일 많은 데가 거기입니다. 4050. 그리고 30대 중후반부터 사실은 4050이거든요. 60대 초반까지도 전부 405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의 절반 정도가 이미 그쪽 세대로 가 있는 거야. 물론 그 안에서도 보수 지지자들이 있긴 있죠. 그렇지만 대세는 거기로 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도 고려한다 그러면은 왜 국민의힘 안에서 이토록 중도로 가자, 중도로 가자, 그분은 안 된다, 그분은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지 뭐 그 나름으로 약간의 타당성은 있는 거죠. 조중동도 거기에 노선을 걸쳐놓고 계속 푸시하는 거고요. 자, 그들 기준에서는 뭐 전한길 같은 경우는 완전히 뭐 이렇게 아웃이죠. 조중동 기준에서는. 장동혁도 조중동 기준에서는 사실 경계선에서 약간 벗어난 것으로 봅니다. 아웃을 아마 외칠 가능성이 커요. 김문수도 원래 아웃인데 완전히 극으로 보고 있었는데 근자에 와서 김문수의 행보가 윤 대통령과 어느 정도 거리 두기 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뭐 전체를 다 품겠다 그러니까 약간 생각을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김문수에 대해서도 다소 중립적으로 이제 이렇게 보도를 하거나 논평을 하더라고요. 조중동이. 이건 김문수에게 거대한 힘입니다. 우파 유튜브 전체보다는 조중동이 압도적으로 크거든. 힘이 세거든. 제가 가끔 이런 말을 해서 죄송한데요. 조중동 중에서 제일 힘이 약한 데가 어디입니까? 동아일보가 그 중에서도 조금 미치죠. 동아일보 하나하고 우파 유튜브 전체 다 붙어도 동아일보가 이깁니다. 그게 지금 세력이라니까요. 우파 유튜브는 이 구독자 수를 보더라도 이거 열심히 시청하는 분들이 100만에서 150만 정도밖에 안 돼요. 그거는 얼마 안 되는 숫자거든. 지지율로 따지면 2, 3%밖에 안 돼요. 그게 우파 유튜버입니다.
아스팔트 세력도 그 연장선에 있어요. 많아야 3% 아닙니다. 2, 3% 혹은 진짜 조금 더 주면 4%, 2, 3, 4% 안에 있는 이 힘이 아스팔트, 그 여기 우파 유튜버 여기라니까요. 이것만 보고 대세를 판단하면 그렇습니다. 크게 오판하게 된다라는 거죠. 인터넷 커뮤니티도 마찬가지예요. 그 일부가 모여 있는 거지, 일부가. 근데 그 일부 속에 들어와 있으면 바깥이 안 보일 수가 있어요. 뭐 여기가 진짜 뭐 대세인 것 같고 뭐 지지율이 엄청나게 뭐 터지는 것 같고 이렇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윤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 한때 지지율이 60% 가까이 나온 적도 있었죠. 그걸 지지율로 보더라고. 지지율이 아니에요, 그거는. 이걸로 무슨 대통령을 탄핵을 하느냐, 탄핵까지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진짜 지지율은 그것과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지지율 조사를 저들이 안 해서 그런데 해보세요. 지지율이 얼마나 나오는지 저는 한 자릿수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 정도로 세상 인심이라는 게 그렇게 변화무쌍한 겁니다. 자, 이런 속에서 이번에 이 당대표를 뽑는 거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논란이 좀 있을 수 있는 게 전한길이 김문수와 손잡을 수 있다. 윤 대통령이 만일에 선택한다면 김문수일 것이다 라고 보는 이런 시각들, 다소 여러분이 이제 공감하기 어렵겠습니다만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자, 한겨레 국민의힘 전한길 씨 언행 당헌 당규 위배 여부 조사 필요한 조치할 것이다. 지금 윤리위원회를 지금 예고하고 있고요. 계몽형 전한길보다 먼저 극우 프레임이 해당 행위다. 단언한 국힘. 여기는 지금 송언석 원내대표가 직접 나서서 전한길을 윤리위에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전한길 우파의 개딸 만들겠다. 국힘 들었다 놨다 할 것. 자, 이런 표현이 아직 전한길 씨가 정치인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말을 가려서 하는 어떤 그런 스킬이 아직 없거나 훈련이 안 된 거죠. 지금 같은 전한길 스타일로 하게 되면은 일부 지지층은 있겠지만 언론으로부터 엄청나게 함정에 빠질 겁니다. 융단 폭격을 당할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어떤 자충수로 인해서 그냥 한순간에 그냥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말을 하는 방식을 심사숙고해서 하는 방식을 뭐 몸에 익히거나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정치하려고 하면은 본인은 정치 안 한다 그러지만 전 결국 정치한다고 보거든요. 당장 내년 지방선거에 출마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북에서 뭐 기초자치단체장인지 아니면 뭐 광역자치단체장인지 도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아무튼 이런 발언들, 거기다가 뭐 국민의힘 뭐 10만 명 양성론 뭐 10만 명 뭐 투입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그거 자체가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지만 그 본인도 모르는 거지. 누가 어떻게 거기에 그 당원 가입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일부만 알 수 있을 뿐일 텐데 그거 자체가 허위 발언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것을 문제 삼아서 윤리위원회에서 출당 조치하거나 당원권 자격 정지 이런 걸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전한길 입당에 바빠진 국힘, 비주류 공격, 김문수 관망, 지도부 거리두기. 대체로 김문수는요, 전한길에 대해서 아무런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쪽 비윤 진영은 진짜 전한길을 윤석열로 보고 마구 때리죠. 자, 남은 건 김문수와 전한길 러닝메이트, 김문수 출마에 김건식이 한 말. 자, 김건식은 친한이잖아요. 여기는 벌써 김문수하고 전한길이 결국 손잡을 것으로 보더라고요. 요 사람들이 어쨌거나 동향이 빠르잖아요. 왜? 김문수는 비윤이고 윤석열 배반했는데 부정선거도 부정했던 사람이고 한동훈도 품자 그러고 이준석도 품자 한 인물인데 왜 이 윤 대통령의 복심인 전한길이 김문수와 손을 잡을까? 말이 안 된다라고 하겠지만 그거는 겉으로 드러난 상황이고요. 그 이면에는 이 정도 어떤 결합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게 정치입니다. 자, 전한길 시청자 10만 명 당원 가입, 우파의 개딸 수십만 명 만들겠다. 이걸 아마 윤리위원회가 개최되면 문제 삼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진격의 조경태, 전한길 반드시 국힘에서 퇴출하자. 자, 한동훈 그리고 여기 조경태는 초지일관 반윤이죠. 반윤 정도가 아니고 이제 살윤이죠. 윤 대통령을 죽여야 산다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요. 전한길 10만 당원 양병설에 국힘 친길 반길 또 갈렸다. 여기서 말하는 길은요, 윤입니다. 친윤 반윤이 되겠죠. 왜냐하면 이 전한길 뒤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라는 거고요. 장동혁, 김문수, 강성천 끌어안아야 한다. 안철수, 한동훈 극단 세력 막아야 한다. 자, 여기에 이제 완전히 확인이 갈라지는, 쪼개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김재원, 김문수, 전한길 연대 같이 갈 상황 아니다. 이 이야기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파 유튜브에서는 이 가능성을 언급을 안 해서 그렇지 제도권 언론들이 더 빠르죠. 사실은 현장 이야기를 더 빨리 한다고요. 그리고 고급 정보, 기밀 이런 것을 아무래도 유튜브보다는 현역 기자들이 훨씬 빠릅니다. 이런 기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벌써 몇몇 언론이 벌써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이 뒤에 대통령이 있다고 봅니다. 전한길 뒤에는. 자, 아무튼 이런 이야기를 김재원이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김재원도 김문수와는 스탠스가 똑같은 건 아니지. 합이 완전 100% 들어맞는 것은 아니고, 그릇으로 따지면 김재원보다는 김문수 그릇이 훨씬 큰 거죠. 김문수는 진짜 그 용광로 속에 다 집어넣겠다라는 거고, 김재원은 여기서도 이제 뭐 극단 세력으로 보는 거지, 소위 극우로 보는 겁니다. 자신도 그렇게 이제 불릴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그런 사람과 거리 두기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김재원 같은 사람도 벌써 이제 우파적 관점에서 보면은 극우를 싫어하는구나, 극우몰이를 무서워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제가 뭐 두서없이 대고 말고 뭐 이야기를 했다 생각하십시오. 그러나 이런 논평은 우파 유튜브 중에는 그 누구도 하지 않는 이야기일 겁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